우리 그 아리아 리조트 목적지까지 가기 위해서 상대방도 돈 내주는 거야.
네.
표값 내주기.
저는 엔카보다 트로트가 좋습니다. 정답! 정답! 도쿄 스테이션! 도쿄 스테이션!
홍자 없어예.
Saturday by the sea, got somewhere we need to be, we just stay here. Like the feel of something new, showing up out of the blue, never been so clear.
얘는 눈이 없네. 아, 얘 백내장 있어.
모공렌즈, 그치?
진짜 신기한 곡이다, 이거.
너 이렇게 여행 오면은 시장 같은 데 가?
가지. 시장 같은 데를 좋아하지. 거기에 그 특산물이나 뭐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으니까.
여행 갈 때마다 시장을 다녀?
그렇진 또 않지. 근데 명란이 원래 우리나라에서 먼저 들어간 거 알죠?
우리나라에 먼저 팔았다고?
뭐라고?
우리나라에서 가져왔어요, 애초에.
확실한 거야 이거?
확실히 체크해보고 올리세요.
구글 렌즈를 다운을 받았어요.
렌즈를 받아야 돼?
그래서 이렇게 갖다만 대죠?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알려줘요. 바로바로 첫입 히라코 향기로운 맛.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경환 선배는 이걸로 어제 TV를 봤대요. 구글 렌즈로 자막을 이렇게 보면서 일본 예능에서 웃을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다 신나가지고 저 놀고 있어. 아, 좋다. 아.
눈웃음이 생겨서 사람이 눈웃음이.
아, 있다.
왜 나만 없어? 아. 왜 기분이 안 좋지? 왜 나만 이마가 이렇게 닿아요?
나도 다.
나도 다.
아. 너 머리 되게 크다.
편하시고 높으시고요.
네.
자, 뭐 다짐 좀 해주시고.
다짐이요? 그냥 하던 대로 할게요.
예슬 씨 임하는 자세.
이만한 자세요? 오늘은 꼭 제가 이길 건데 얼굴 너무 못생겼네.
아니야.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어.
<laughs> 오늘은 제가 꼭 이길 거예요. <laughs> 진짜. 양아치야?
바로 뺏어가.
자, 코알라 씨 어때요?
네. 제가 비록 얼굴은 코알라처럼 생겼지만 몸은 굉장히 민첩하다는 걸 보여드립니다.
곤정이?
<laughs>
자, 홍자 씨.
네. 저는 <laughs> 저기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마이크처럼 포토 같은 느낌이 있어.
자, 현장에 나가 있는 홍자 리포터.
안녕하세요. 공주사장에 나와 있는 홍자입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빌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빌라에 사시고 싶은 분 분양을.
자, 준비 시작.
언니 빨리 가. 네.
자, 김나희 출발했습니다. 김나희 출발했습니다. 예.
내가 언니.
여기 사는 새소리 아니야?
김나희 화이팅!
자, 우리 저 감독님이 따라잡히고, 감독이 따라잡히고 있어. 뭐 하는 거야, 둘이? 아, 군대 안 나왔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감독이 따라잡히네.
촬영을 못 하시고 지금 같이 하고 계시.
예, 예. 예, 재밌습니다. 예. 자, 재밌고. 자, 저쪽으로 가면 우리 예슬 씨가 출발하겠습니다. 시작! 자, 예슬 씨요. <laughs> 예, 재밌어요, 재밌어요. 여러분, 아라이 리조트 하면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재밌었어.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뭘요, 왜? 야, 빨리 가, 강예슬!
아니야! 조용해봐, 언니. 이거는.
조용해라고 언니한테 하면 안 되지.
야, 쟤 주저앉았다.
웃기다.
재밌다. 재밌네. 예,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빨리 빨리 자.
떨어져도 괜찮다요.
저 밧줄을 당겨서. 자, 타고 와, 타고 와. 그렇게, 그렇게.
빨리,
야, 나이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좋아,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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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이 거 저거.
이거.
자, 1단계 있고, 저 바로 저 다음 단계가 있죠.
조심해.
자, 다음 단계 막 준비하자, 다음 단계. 감독님, 다음 단계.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단계. 자, 어떻습니까, 지금?
아니, 그 나이 언니가 점점 감을 잡아가면서 점점 이렇게까지 얼빡샷 한다고요?
해봐라. 어?
자, 자, 자. 자, 바로 다음 단계, 바로 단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이고, 나 잡을 것 같은데?
예슬아, 잡아. 예슬아, 너의 힘을 보여줘. 역전해, 역전.
아, 안 되는데. 지금 따라잡혔는데, 지금?
오예, 강예슬. 강예슬.
잡았다! 잡았다!
나이야, 빨리!
야, 같이 오면 위험해, 진짜로.
뒤에 왔어!
같이 오면 위험하대.
위험하게 만들어!
빨리, 빨리. 쟤 뭐하냐?
아니, 이거.
저 거미줄에 걸린 나비같이 지금.
다시 나오라 그래, 다시 나오라 그래.
자, 이리 와, 언니.
언니, 안 돼! 가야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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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앞에 밧줄 잡아! 앞에 밧줄 잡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뭐하냐?
뭐하냐?
다 왔어! 트위스트를 외쳐. 위에서.
자, 나이가 다 왔어.
생존이야, 생존 지금.
아, 예슬 언니 잘 가네, 그래도.
<laughs> 웃기도. 좋아, 좋아.
다 왔다!
다 왔다. 예슬이도 지금 저거 하고 있다, 지금.
자,
근데 잘 만들어놨네.
너무 잘 만들었다.
그지?
진짜 무서워. 이거는 성인
아, 진짜 잘
진짜
남자도
만들어놨네.
진심으로 진심.
이거 무서울 것 같아요. 상급자는 도대체 얼마나 더.
근데 무서운 것도 뭐.
오빠 상급자.
이거 할래?
저거 상급자네.
이거 한다고.
저거 끈도 없어, 언니.
어디 상급자 있어?
저기, 저 끈도 없어.
아, 오빠 괜찮겠어요?
어머, 저거 끈도 없어.
오빠 괜찮겠어요?
아니, 저거 끈도 없어. 저길 어떻게 건너, 언니?
나이 다 왔다, 나이 다 왔다.
어디? 어디?
네.
왔다, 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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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시간 재주세요.
시간 누가 해요? 시간 누가 해?
이야, 잘했어, 잘했어.
정말 죽을 뻔했고요.
<laughs> 살아 돌아왔어요.
예.
저는 진짜 겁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무서웠고요.
예. 그리고 중요한 건 개코 때보다 웃겼어요. 예. <laughs>
언니!
자, 아, 예슬 수고했어.
강예슬, 강예슬, 강예슬. 진짜 힘들다. 와.
자, 저희가 그 시간은 합쳐서 할 거기 때문에.
네네.
맞아.
저희 둘이.
자, 어때요?
아니, 일단은 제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무섭다, 갑자기.
약간 뭔지 알지? 생각보다 많이 많이 무섭지 않아?
생각보다가 아니라 진짜 너무 무서웠고 목숨의 위험을 느꼈고요.
<laughs> 언니. 눈 봐라, 눈 봐라.
이렇게 촬영하러 왔다가 내 목숨 앗아갈.
아니, 진짜 근데 맞아. 맞아, 맞아.
다경 씨가 먼저 출발해서 아까처럼 저기 두 번째 도착하면 바로
아, 너무 무서워.
와.
네, 우리 홍자 씨 출발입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언니. 화이팅! 정다경 화이팅! 정다경 화이팅! 수월하다, 수월하다. 오!
저, 뭐, 집 가듯이.
오!
본인 집 가듯이.
오!
<laughs> 본인.
잘하고 있어!
저게 다음 게 무섭다고. 저거, 세 번째 거.
그러니까. 아니, 난 이거.
자, 홍자!
세 번째?
출발!
언니 화이팅!
홍자 출발. 홍자, 홍자.
아, 언니.
홍자도, 줄도 안 잡아.
아이고, 아이고, 뭐야.
줄도 안 잡아.
저 사람 뭐야? 아이고, 아이고, 뭐야.
줄도 안 잡아.
저 사람 뭐야?
줄도 안 잡아. 어머, 어머, 어머.
야, 저게 뭐야?
홍자는 나무에 살던 사람 같아.
아, 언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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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다경이 당황했어. 다경이 당황했어. 다경이 당황했어.
아, 언니 왜 저렇게 잘해?
뭐야, 이거 왜? 아.
땡겨, 땡겨!
아, 너무 웃겨.
아니, 물 끊어! 줄 끊어!
여기 잡으면 안 돼.
가, 가, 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좋아, 좋아.
여기는 쉬워, 여기 쉬워. 그냥 오면 돼.
아니, 이게 안 돼요, 저.
밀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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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거 그냥 와. 옳지, 옳지. 잘했다,
언니 빨리 와, 빨리 와.
예슬아, 언니만 믿어. 내가 구하러 갈게.
언니, 빨리 와, 빨리 와, 천천히.
예슬아,
거기는.
조심, 조심, 조심.
오, 좋아.
확실히 한번 봤다고. 잘하네.
달려. 우와!
왜 저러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원숭이야 뭐야?
처음에 홍자 언니 줄 안 잡고 가는 거 봤어?
줄도 안 잡아. 줄도 안 잡아.
저 사람 뭐야? 야, 그거 진짜 무섭다.
홍자 온다, 홍자 온다.
거기 공포 최강이야.
홍자 잘하네.
잘한다, 언니.
어. 제정신 아닙니다.
그냥 저희가 진 걸로 할게요. 홍자 언니 주세요. 상 주세요, 홍자 언니.
다경이는 모자가 언제부터 틀어진 거야?
홍자 언니 아무래도 목숨 두 개인 것 같아.
정답이
언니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오.
정답이
야, 와.
모자.
야. 야.
언니 봤어? 언니랑 같은 팀이라 망정이지 정말.
그냥 운동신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와, 진짜 저기 원숭이 같았어요.
나무에서 거의 살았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니까.
그니까
언니 뭐야 정체가?
야, 진짜 사내 부활하면 홍자 1등이야.
나 같은 편이라도 언니 막판에 아웅하는데
아니
거기서 나가 떨어져서. 정답!
그 소리에 놀라.
줄 안 잡고 막 뛰어가는데 저 사람 뭐지?
아, 그럼
언니 요거 줄 안 잡고 뛰었어요?
안 잡고 막 달려갔다니까.
아예 안 잡지.
줄도 안 잡아.
저 사람 뭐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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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언니 왜 저렇게 잘해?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우리 팀 이름 정할래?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홍슬이야 크로스! 아, 왜 안 해?
다경이 나이 반. 홍슬이야 크로스. 너무 뒤에 가지 마, 너 진짜.
네. 자.
내 머리 뒤통수에 가 있어. 오빠 한 손은 균형 잡아야 돼. 오빠 왼손은 균형 잡아야 된다고.
아, 근데 많이 기대시는데?
그렇지. 너무 쉬운데? 내가 아까 이렇게 했잖아.
아니, 근데, 아니, 뭐 경쟁자가 없으니까 이거 뭐.
내가 쫓아갈까?
우와, 씨! 우와, 씨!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이구, 어이구, 나 혼자 노는 느낌이야. 아, 당황했네. 아유, 아유. 내 여자친구가 혼자 있대.
경쟁자가 없어.
어. 아니, 뭐 경쟁자가 없으니까 이거 뭐. 우와, 씨!
화이팅!
너무 웃기네.
화이팅!
야, 진짜 무섭다. 와, 오, 진짜 무섭다, 이거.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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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못해, 못해. 오, 대박 사건. 오, 대박 사건. 오, 대박 사건.
저희 대박이야.
와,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어, 대박 사건. 어디야? 어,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
1, 2, 1, 2.
오, <laughs> 야, 이거, 어, 진짜 무섭다. 아유, 살려주시오. 야, 웃을 일이 아니야, 이거 진짜. 어이씨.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어휴, 살려주시오. 나는 죄가 없어.
자, 거기서는 그냥 뒤도 보지 말고 달려야 돼요.
와다다다.
오! 차라리 뛰니까 쉽네.
아니, 너무 디테일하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아우, 아유.
멍게 하려고 그랬네.
아니, 뭐 경쟁자가 없으니까 이거 뭐.
언니.
응원도 없고, 씨, 지들끼리 떠들고, 씨.
이거 꿀잼이야.
관전하는 거.
나 레전드다.
야, 그 다음 거 어떻게 해?
오, 안 먹어. 우와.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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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오, 오, 세상에.
일부러.
오, 오, 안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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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넘어가지. 아, 손 아파.
아, 진짜 웃겨.
박수!
아, 여기서 해, 마무리.
아,
언니 심지어
나 너무 웃겼다. 진짜 어떡하니.
아니, 경쟁 상대가 없을 거.
와. 아, 네.
근데 이렇게.
자, 여러분, 상대가 좀 실수를 했다고 그렇게 웃으면 안 됩니다.
네. 아, 너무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예, 예.
빅재미 역시.
역시.
감탄했어요. 경쟁자가 없지만.
아.
두 분의 시간과 두 분의 시간입니다. 이게 짧게 나온 팀이 이기고 저는 곱하기인데.
네.
첫 번째 출발하신 분.
왜요?
아, 바뀌었다.
됐다!
됐다!
아니요, 근데 출발하는 거 다시 안 하셨죠?
아니, 근데
안 했어요.
다니까
은근히 늘었다고?
문제가 뭐냐면 나이 언니가 앞에서 막았다니까 내가 가야
야,
아니.
되는데.
그래.
나는 나 다리 건널 때부터 감독님! 제 앞길을 막으셨잖아요.
두 번째 출발하신 분.
아, 너무 억울하다.
네, 저요. 너무 많이.
5분 51초.
5분 와.
5분 56초.
내가 먼저 갔거든.
잠깐, 이거 뭔가 잘못했어요.
맞아!
앞에서 못 가서 막은 횟수. 이 사람이 빨리 와서 앞에 가야 하는데 막은 횟수.
감독님이 냉정하게 뭐 이런 막은 횟수라든지 뭐 delay된 시간에서 자, 승리팀을 발표해 주시죠.
네. 에?
승리팀은?
승리팀은 정확하게 정다경 씨.
아, 손발 벌써 졸로 가 있다. 난 불인자.
나 인정 못해, 이거.
나 인정.
허경환 선배님 50% 도는데 9분 56초 걸리셨습니다.
50% 했는데. 혹시 누가 앞을 막아줄 수도 있잖아.
아니야. 경쟁사가 없어.
아니 뭐 경쟁자가 없으니까 이거 뭐.
너 쫓아갈까?
우와, 김나희 씨랑 우리 다경 씨가 저 기념품 선물이 들어갑니다.
아니 나는 어제도.
자, 그래서 이거 말고 우리 아라이 리조트에 또 재미난 게 많거든요.
네.
비가 오니 많이 하니까 빨리 움직여서 그것도 하고 갑시다.
네.
자, 자, 가자.
네.
이쪽으로.
저 이런 거 한번 안 할까요?
뭐 이런 거.
I've been contemplating all my time. My thoughts make me tired, just run through my mind. Wonder if there's peace that I could find instead of always being on the grind.
자, 드리블하면서 들어갑니다.
I'm looking for so much more. Don't leave me here searching. You're just what I'm longing for.
홍자랑 나희랑 먼저.
이렇게요? 어머!
왜?
아, 안 치려.
다리를 다리 닿으면 안 돼, 위험해요.
이렇게.
자, 준비. 오, 빨라, 빨라.
나를 잊어라. 잘 가라. 근데 언니가 예상외로 언니가 빠른데?
근육질인가 봐.
이 와중에 또 소리 지른다.
Kiss so loud that I can barely hear.
이겼다.
Your words speak much louder than all my fears.
저희도 빨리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괜찮아.
약간 범퍼카 느낌으로 가자. 재밌겠다.
양옆에 손잡이 갑니다. 자, 하나, 둘,
갑니다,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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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반칙? 아, 반칙이야. 야, 반칙이야. 아, 반칙이야. 와, 반칙이야. 와, 반칙이야. 아, 일부러 나 돌렸어. 아, 가세요. 아, 가시라. 아, 야, 아가씨 왜 따라오는 거야?
아니, 저기요.
아, 왜 따라오? 야, 왜 따라온 거야?
저기요, 저 좀 데려가세요.
가벼워서.
아니, 저 왜 이렇게 속도 느린 건데요?
니 가벼워서 그래.
저기요.
<laughs> 알뜰살뜰 좀 챙겨보았어요. 모든 여기 뷔페에 있는 모든 음식을 맛보고 싶어서 조금씩 다 담아봤습니다. 오늘 욕심 좀 내볼게요.
오늘 알아보자, 이 친구를.
もうすぐ来ました。
아무도 물었을 때 대답을 해주지 않은. 응? 아무 맛도 안 나요. 뭐지? 응. 그냥.
케이블 절대로 만지지
홍자 출발!
홍자 없어예.